자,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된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우리가 1차식과 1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의 연립은 1차 방정식을 한 문자로 정리해서 2차 방정식에 대입한다, 이렇게 정리를 했었고, 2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의 연립은 2차 방정식 중에 인수분해가 되는 애를 찾아서 뭐 해준다? 1차 방정식 두 개로 쪼갠 후에 다른 2차 방정식과 연립해준다. 이렇게 했던 게 저번 내용이었어. 자, 그럼 마지막 안 했던 게 있어요. 바로 181페이지지. 1차, 2차가 아니라 2차, 2차인데도 불구하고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이거야. 마지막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첫 번째 2차 항이 소거될 수 있도록 가감법을 해주는 거야. 즉 더하고 빼는 거야, 두 식을. 두 번째는 상수항이 소거될 수 있도록 두 식을 더하고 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앞에서 했던 거는 다 대입법이었잖아. 근데 2차, 2차인데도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대입법이 아니라 뭘 해준다? 가감법을 이용해서 더하고 빼서 2차항과 또는 상수항을 소거해준다. 이렇게 기억을 해준대. 그리고 나서 소거가 되면 1차식이 만들어질 거야. 그럼 그 1차식으로 대입법을 다시 해주는 거예요. 이 패턴 꼭 기억해 주시고 다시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 자, 181페이지 특강 1번에, 자, 181페이지 특강을 사실 안 해도 되는데 하는 이유가 뭐냐면 뒤에 있는 공통해를 구하는 문제에 이 스킬이 쓰여요. 그래서 진행을 하는 거야. 자, 그럼 보자. 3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y는 4, 2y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y는 9. 자, 그럼 지금 보면 상수항을 없앨 거냐 2차항을 없앨 거냐 하는 건데 2차항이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거나 또는 2차항이 두 개더라도 소거하기가 편하게 식이 주어지면 2차항을 먼저 소거해 주는 거야. 지금은 2차항이 하나니까 2차항 소거해 주면 되겠죠? 그럼 위에 식에다가 2를 곱하자. 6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0y는 8. 밑에 식에다 3을 곱하자. 6y제곱 마이너스 15x 플러스 9y는 27. 이 상태에서 두 식을 빼면 2차항이 없어지죠. 그러면 19x 마이너스 19y는 마이너스 19가 돼서 우리 19로 나눠줘 버리면 x 빼기 y는 마이너스 1이다가 될 거고, x로 정리하면 x는 y-1이라는 1차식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1차식을 얘랑 연립해도 되고 밑에 있는 식이랑 연립해도 돼요. 어차피 얘는 두 식을 연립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얘든 얘든 뭐에다 대입해도 상관이 없어. 그럼 위에 거에다 해보자. X 대신에 y-1을 대입하게 되면 3y제곱 플러스 2의 y-1 마이너스 5y는 4가 될 거야. 그럼 3y제곱 플러스 2y 빼기 마이너스 5y 빼기 4가 0이 되면서 3y제곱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6이 0이 될 거야. 자, y제곱 빼기 y 마이너스 2가 0이고요. 그럼 y 마이너스 2에 y 플러스 1이니까 y는 2 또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여기 y값 구한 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x는 1이 되고요. Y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x는 마이너스 2가 돼서 해가 이렇게 두 쌍이 나오게 된다. 자, 그럼 2차항을 소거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고? 바로 1차식이 나온다고? 그럼 그 1차식을 얘나 얘 둘 중에 하나로 연립하게 되면 1차식과 2차식의 연립방정식 푸는 패턴이 되겠죠. 결국 1차식을 구하기 위해서 2차항을 소거해 준 거야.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 자, 특강 2번으로 가볼게. 자, 특강 2번 문제를 적어보면 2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y 마이너스 20y제곱은 16이고요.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8y제곱은 12야. 자, 그럼 여기서 잘 봐봐. 2차항을 소거하려고 봤더니 2차항이 두 개죠. 근데 얘는 두 배야 되는데 얘는 두 배가 아니지. 그래서 2차항을 한 번에 소거가 안 되니까 얘는 상수항 소거를 해주는 거야. 그럼 16과 12의 최소 공배수는 48이죠. 그래서 위에 식에다 6, 3을 곱하자. 6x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60y제곱은 48이고 밑에 식에다 구하면 밑에 식에다 4를 곱하면 4x제곱 플러스 4xy 마이너스 32y제곱은 48이야. 그럼 두 식을 빼게 되면 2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에 28y제곱이 0이 돼요. 그럼 여기서 2x의 x 그리고 7y의 4y가 되면서 4y에 빼기가 붙으면 마이너스 xy가 나오죠. 그래서 잘 봐봐. 2차식이 나왔지만 아까는 빼서 1차식이 나왔지만 지금은 빼도 2차식이 나왔죠. 근데 그 2차식이 인수분해 가능한 2차식이 나올 거기 때문에 1차 방정식 두 개로 쪼개질 거야. 다시 말해서 2x 플러스 y가 0이거나 x 빼기 4y가 0인 1차 방정식 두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요 1차 방정식을 얘 또는 얘 아무거나 연립해주면 되고, 요 1차 방정식도 얘 또는 얘 아무거나 연립해서 1차식과 2차식, 1차식과 2차식이니까 얘를 y는으로, 얘를 x는으로 정리해서 대입해주게 되면 해가 여기서 두 쌍, 여기서 두 쌍, 그래서 총 4쌍의 해가 나오게 될 거예요. 결국에는 2차항을 소거하는 이유, 1차식을 만들기 위해서, 상수항을 소거하는 이유, 인수분해가 가능한 2차식을 만들어서 1차 방정식을 만들기 위해서 바로 2차항 또는 상수항을 소거하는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우리 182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결국에는 뒤에 있는 공통근에 대한 문제풀이의 이유를 여기서 찾기 위해서 얘를 굳이 공부를 하면서 넘어간 거야. 자, 그러면 182페이지 공통근을 갖는 방정식 이렇게 갈게요. 다시 말해서 공통근이라는 건 연립방정식의 해인데, 어떤 두 공통근이라는 건 이제 둘이 같이 존재하는 근이죠. 그럼 2번으로 넘어가 볼게. 182페이지 2번에 공통근을 구하는 방법 이렇게 있어요. 뭐 인수분해를 이용하여서 공통근을 찾는다 그랬는데, 우리는 그것보다는 뭐 할 거냐면 2번에 공통근을 알파라고 설정한다 밑줄을 그어주고, 다시 말해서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해서 식을 연립해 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최고차항 또는 상수항을 소거한다 했죠? 그 이유가 바로 우리 181페이지에서 했던 이유인 거야. 그러면 문제를 풀면서 이 내용을 한번 봅시다. 183페이지에 필수예제 18번 가볼게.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kx 마이너스 2는 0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k는 0의 두 방정식이 공통근을 갖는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첫 번째 해야 될 거, 공통근을 갖는다고 하면 그 공통근을 우리가 알파라고 설정해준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대입해준다. 그럼 두 식에다 x에다 알파를 대입하게 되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알파 제곱 플러스 k알파 마이너스 2는 0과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마이너스 k는 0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파 값과 k 값을 구해줘야 되는데, 지금 얘가 알파와 k에 대한 미지수가 두 개인 2차 방정식 두 개죠. 근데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상수항 또는 2차항에 소거돼야 돼.
근데 상수항을 소거하려고 봤더니 0, 0이야. 그래서 2차항을 소거하려고 봤더니 딱 하나 있고 딱 맞죠. 그래서 두 식을 빼서 2차항을 소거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k 빼기 2의 알파가 되고 마이너스 2 플러스 k는 0이 이렇게 식이 정리되겠죠. 그러고 봤더니 얘 둘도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k-2의 알파 마이너스의 묶은 게 아니라 둘의 위치를 바꿔버리면 k-2는 0이 될 거야. 그럼 얘도 k-2가 있으니까 k-2로 묶어주면 k-2 곱하기 알파 플러스 1이 0이 되면서 k가 2 또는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다라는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문제에서 구하는 건 뭐야? 모든 k 값들의 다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럼 일단 k가 2일 때는 공통근을 갖는다는 거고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도 공통근을 갖는다는 건데 우리는 알파 값에 관심이 없죠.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k 값이 얼마냐를 알려면 바로 여기 또는 이 식에다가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버리면 돼요. 그럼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0이 되면서 k가 마이너스 1이 나오지. 다시 말해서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k 값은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모든 k 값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2와 마이너스 1이 공통근을 갖게 만드는 k 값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낼 게 아니라 좀 더 내용을 깊이 있게 한번 가보자. 왜냐면 밑에 문제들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좀 깊이 있게 가볼게. 그럼 진짜냐 이거야? K가 2일 때 공통근을 갖냐 이거야? 그래서 K에다 2 대입해볼게. 그러면 K에다 2 대입해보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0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0으로 두 식이 어떻게 돼요? 같아져 버리죠? 그러면 얘 근이랑 얘 근이 둘 다 같겠지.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야? 공통근이 몇 개 존재한다? 두 개가 존재하게 돼. 왜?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두 개 나올 텐데 둘이 같은 식이니까 둘 다 같겠죠. 그래서 공통근이 두 개를 갖는다. K가 몇일 때는? K가 2일 때는. 뭐 두 개를 갖던 하나를 갖던 공통근을 갖는 건 맞죠. 자, 그럼 이번에는 k가 마이너스 1일 때도 한번 보자. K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이 돼요. 그럼 위의 식을 정리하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니까 해가 2 또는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밑에 식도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1의 제곱이 0이니까 해가 마이너스 1이라는 중근을 갖지. 그러면 얘도 공통근이 나오는데 공통근이 몇 개만 나와? 하나만 나오죠. 왜? 요 2라는 거는 밑에는 없기 때문에 공통근이 하나가 나와요. 그래서 k가 2일 때도 공통근 나오고 k가 마이너스 1일 때도 공통근이 나오니까 공통근 나오는 모든 k값을 구하시오. 2와 마이너스 1이 정답이었던 거지. 자, 그럼 문제를 바꿔볼게요, 선생님이. 공통근이 한 개만 존재하게 만드는 k값을 구하세요. 그렇다면 그때는 k가 2일까 마이너스 1일까 보면 2일 때는 공통근이 두 개 존재하죠. 왜? 식이 같아져 버리니까. 그래서 그때는 k값이 2가 될 수는 없고요. 공통근이 한 개만 존재하게 되는 k값은 k가 마이너스 1일 때니까 그때는 이렇게 대입을 해주셔야 돼. 바로 요 문제가 밑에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모든 k값 구하시오 하고 바로 문제를 넘어간 게 아니고 각각의 k값마다 근을 몇 개 갖는지는 k값 다 구해보고 나서 k에다 대입해서 식 만들어 보면 같으면 두 개 나오고 다르면 하나 나올 거기 때문에 k값 구하고 나서 다시 한번 대입해 본 후에 그 공통근을 한 개 갖는 k값은 따로 찾아주자. 요게 정리한 내용이에요. 자, 공통근 내용은 요 정도로 정리하시고, 그러면은 앞에 181페이지랑 연결을 하게 되면 공통근을 찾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여기에다가 공통근을 알파라고 설정한 뒤에 대입하자. 그럼 대입을 하게 되면 바로 알파에 대한 2차 방정식 두 개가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상수항 또는 2차항을 소거해서 결국 정리한 수식 인수분해식을 이용해서 k값들을 구해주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넘어가 봅시다. 자, 그럼 이제 나머지 184페이지에 있는 부정방정식 하나 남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끊고 부정방정식은 따로 갈게요.